모바일 기기 iOS나 Android에서 프로필 아이콘을 클릭하세요. 프로필 아이콘 클릭 후 설정에서 기록을 누르면 삭제할 수 있습니다. PC 사용자는 youtube.com 로그인 후 왼쪽 위 햄버거 아이콘 가로줄 3개를 클릭하세요. 클릭 후 기록을 누르세요. 시청 기록으로 이동됩니다. 여기서 기록을 지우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모든 시청 기록 지우기를 누르면 본 기록이 모두 사라지지만 권장하지 않습니다. 야생 시청 기록 일시 중지 기능으로 시청 기록을 일시 중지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후 시청하는 모든 영상은 기록되지 않습니다. 이는 secret 모드와 같습니다. 다른 방법은 개별 영상을 클릭하여 시청 기록에서 삭제를 누르는 것입니다.